군북면 추홍일입니다. 저는 그냥 가족에 그 삼남매를 뒀어요. 삼녀.
음,
이제 뭐 다 출가를 했고, 큰딸은 저 평택에 살고, 딸 둘이는 옥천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음,
아, 손자, 손녀도 있죠.
어,
손자가 하나에 손녀가 여섯입니다. 우리 큰딸은 삼녀를 낳고, 둘째는 일남 일녀, 막내는 일녀만 지금 나가지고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별로 그런 건 없습니다.
어,
직장 생활도 뭐 별로 뭐 건강이 좋지 않아 가지고 그 직장 생활을 별 못했어요. 농협에서 한 10년간 근무를 했고, 또 명퇴를 하고 나서 그 사료 취급을 한 16년간 했습니다.
음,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나이도 나이만큼 노인 일자리를 하고 있어요. 시골에 와서. 예, 소는 전에 이제 먹이다가 여기는 그 규제되는 구역이라서 소를 먹일 수가 없어갖고 한 몇 년 전에 그만뒀습니다. 농사는 지금 안 짓고 있어요.
아,
하고 있는 것은 그냥 여기가 이제 고향이라서 살기는 구배 살고, 아침에 이제 여기 왔다가 노인 일자리 하는 시간에는 노인 일자리 하고, 또 오후에 시간 내서 집에 나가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음,
하루 하는 일과는 뭐 주로 아침에 집에서 밥 챙겨 먹고, 여기 와서 노인 일자리 하면서 점심 먹고, 오후에 한 두세 시 돼가지고 집에 가는 그런 상황이죠.
음,
힘들었던 시절은 별로 없는데, 지금 이제 제가 그 식구가 좀 몸이 좀 불편해요.
아,
그거 저기 그 지금 저희 요양보호사가 하루에 3시간씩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좀 돌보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고 이제 딸들이 가까이 있는 딸이 있기 때문에 가끔가다 와서 이렇게 돌봐주고 있어요.
아,
병원에는 이제 주기적으로 다니죠.
학관에 손자, 손녀?
손자가 이제 손녀가 제일 큰 애가 대학교 3학년, 둘째가 이제 그 대학교 1학년짜리가 둘, 이제 중3, 초등학교 6학년짜리가 둘.
음, 음, 음,
그래요. 그런 때는 이제 북적북적하죠.
아, 예,
네, 그렇죠. 용돈이요? 아, 용돈이라 뭐 할 거 있어요. 그냥 때에 따라서 저희들 성의를 표시하는 거죠. 이제 그 뭐야, 계기가 되면은 그 뭐야, 어디 뭐 방 저기 저 밖에 나가서 뭐 하룻밤을 지낸다던가 이렇게 간단한 여행은 하고 있죠.
음,
어쩌다 한 번씩.
음,
저기 통영에도 한번 가봤고, 여기 근래에는 이제 보령에도 가봤고, 저기 저 영덕으로 해서 그 후포리라는데 그 울진 밑에 거기까지도 한번 가봤고, 뭐 다섯 몇 군데 다닌 적은 있어요.
음.
개들은 이제 어렸을 때는 따라다니더니만 요즘에는 좀 큰 오니까 따라다니는 애들 별로 없어요.
아, 그렇지. 그래,
저의 건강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어,
뭐 아픈 데 없고 현재 뭐 이제 혈압이 있어갖고 고혈압 약하고 콜레스테롤 그거만 그냥 약 먹고 있어요. 건강 관리는 뭐 별로 좀 뭐 하는 건 없는데 걷기 운동은 이제 여기서로 이제 동네에서도 이제 주로 저 보건소에서로 이거 추진하는 걷기 운동 같은 거 이런 것도 하고 뭐 같이 어울려서 여기 뭐 습지를 뭐 한 바퀴 돈다던가 그런 경우죠 뭐. 하고 싶은 일은 모르겠어요. 이제 나이가 이제 언제 이제 나이도 나이만큼 언제까지 노인 일자리를 할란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봐야 몇 년 더 하겠죠. 뭐 그러고 나서야 뭐 그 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음,
아이고 마음이야 뭐 참 그런 같죠. 뭐 빨리 완치했으면 좋겠지만 완치되는 병도 아니겠지만 더 악화만 안 되고 이런 상태로 계속 갔으면 좋겠지만 그게 좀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시일이 가면 갈수록 자꾸 더 뭐 악화가 되지 완치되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한편으로는 좀 마음도 아프고 그나마 저와 같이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오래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음,
우리 안사람 안녕히 지금까지도 고생 많았고 몸이 아파 마음 아프지만 나랑 같이 있을 때까지 내가 최대한 도와줄게. 그러고 우리 자식들도 지금까지도 도와주긴 도와줘도 좀 더 좀, 내 엄마한테 신경 좀 써줬으면 좋겠다.
음,
그래요. 안녕이도 사랑하고 우리 딸들도 다 사랑한다.
사랑한다.